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오늘도 깜짝 놀랄 만한 대박 소식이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데뷔 십일 주년을 맞이하여 민트분들에게 잊지 못할 큰 선물을 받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장민호님 팬들인 민트분들은 팬앤스타를 통해 지하철에 장민호님 전광판 광고를 진행한 것인데요. 민트분들은 지난 일월 이십일일 팬앤스타에서 전광판 광고 이벤트를 달성해 이번 장민호님 전광판 광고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번 장민호님 전광판 광고는 사월 사일까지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타운 트레비광장 대형 전광판과 부산 서면 롯데백화점 지하몰 디지털 포스터, 그리고 서울 마포구 홍대역 엔스퀘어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사십이 개역 대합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 전광판과 더불어 서울 강남구청역 씨엔보드, 그리고 마포구 합정역 씨엔보드에까지 광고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전광판에 장민호님 축하 영상이 현재 상영이 되고 있는 건데요. 정말 민트분들이 큰일 하셨습니다. 저도 언제 시간 내서 장민호님 축하 영상 보러 지하철역으로 가봐야겠는데요. 정말 멋지네요.